안녕하세요. 절세퀸 황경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연말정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연말정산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매년마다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요. 연말정산의 의미부터 말씀드리면, 연말정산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스스로 납부한 근로소득세에 대하여 그것이 적정한지 여부를 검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연말에 행하여지기 때문에 연말에 정산한다. 그래서 연말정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근로자분들은 이제 회사와 연봉 계약을 하고 매월마다 급여를 지급받게 되는데요. 어, 흔히 말해서 세전급여와 세후급여가 있습니다. 세전급여는 근로계약서상에 적혀있는 계약금을 의미하고, 세후급여는 회사에서 매월마다 급여를 지급하여 줄 때에 사 대 보험과 근로소득세를 차감한 금액을 근로자에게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는 이 근로소득세를 가지고 있다가 세무서에 납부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급여를 받을 때 매월마다 근로소득세라는 세금을 납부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마다 급여를 받을 때마다 납부하기 때문에 이것이 더 많이 냈는지 아니면 덜 냈는지 확인하는 절차를 연말정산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급여를 받고, 어, 그것에 대한 정산을 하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내년 이천이십 년 일월에 서류를 제출하고 이천이십 년 이월에 회사로부터 정산한 금액을 급여에 더하거나 아니면 차감하여 이월 급여 또는 삼월 급여에서 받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이기 때문에, 어, 연말정산 중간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연말정산은 크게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항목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어, 세액 계산 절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 필요가 있으신데요. 연말정산을 하기 위해서는 총급여, 그러니까 세전급여에서 소득공제 항목을 차감하고 그리고 그 나머지에 대해서 세율을 곱하여 세금이 계산이 되면 세액공제는 그 다음에 공제를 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득공제는 세율을 곱하기 전 공제를 하여 주는 것이고, 세액공제는 세율을 곱한 나중에 세액에서 직접적으로 차감하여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액공제가 일반적으로 어, 공제가 더 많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소득공제 항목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주택자금에 대한 소득공제와 신용카드 등에 대한 소득공제가 있습니다. 주택자금에 대한 소득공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찍은 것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청약통장, 그리고 주택자금 대출 또는 전세자금 대출, 이런 대출을 받은 것과 주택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에 대한 것을 모두 합하여 삼백만 원 한도로 소득공제하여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는 직장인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으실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는 일단 자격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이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총급여액에서 신용카드 사용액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합니다. 연봉이 사천만 원이라고 하면 이십오 퍼센트, 즉 천만 원 이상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셔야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총급여, 세전급여가 사천만 원이신 근로자가 천오백만 원을 지출을 하셨다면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 즉 오백만 원에 대해서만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오백만 원 중에 신용카드를 이백오십만 원 사용하셨고 체크카드를 이백오십만 원 사용하셨다면 신용카드는 이백오십에 십오 퍼센트를 공제하여 주고 체크카드에 대해서는 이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를 공제하여 줍니다. 두 배의 공제율이 있기 때문에 천만 원까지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는 어느 것을 쓰셔도 무방하지만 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체크카드를 쓰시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확인하여 보시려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신용카드에 대한 어플리케이션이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일 년간 사용 금액을, 사용 금액 누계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 연봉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쓰셨다면 앞으로 십, 십일월, 십이월에는 체크카드를 주로 쓰시는 것이 조금 더 어, 연말 정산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신용카드 공제는 무한대로 공제하여 주는 것이 아니라 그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한도는 삼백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추가 공제하는 부분이 대중교통이나 전통시장에서 만약 사용을 하셨다면 백만 원을 추가 공제하여 드리고 각각 백만 원씩, 어, 제로페이는 전통시장 사용분에 해당이 되고요. 도서나 공연비로 지출을 하셨다면 이것도 추가로 백만 원 한도에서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추가 공제는 세전급여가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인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항목입니다. 칠천만 원이 넘으신다면, 어, 이런 추가 혜택은, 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소득공제는 주택자금 소득공제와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현금을 지출하셨다면 현금도 삼십 퍼센트의 공제가 되시기 때문에 반드시 소득공제용 현금 용수, 영수증을 요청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된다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어, 정보가 전송되기 때문에 그것은 나중에 국세청에서 조회가 가능하십니다. 현금 지출하실 때에 꼭 현금 영수증을 요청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어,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쓰셨다면 체크카드를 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세액공제 항목으로는 크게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이 있습니다. 의료비 사용액에는 병원에서 쓰신 것도 해당이 되지만 시력 교정용으로 사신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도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영수증을 미리 챙겨 놓으셔야 합니다. 올해부터 추가된 것이 산후조리원에 대한 의료비도 올해부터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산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세액 공제를 받으시기 위해서는 올해 안에 산후조리원에서 결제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비, 세액공제에는 교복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현장 체험학습을 하는 비용이나 또는 미취학 아동인 경우에는 학원이나 또는 유치원, 유아원에 가는 비용도 해당이 되는데요. 다만 한 명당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런 비용들은 미리미리 종이 영수증을 챙겨 놓으셔야 연말 정산하실 때 제출하셔서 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기부하신 금액이 있으시다면 기부금 영수증도 꼭 챙겨 두셔야 합니다.
연말정산을 받으시기 위해서 미리미리 십이월까지 준비를 잘 하셔서 내년 이월에 꼭 보너스처럼 십삼월에 보너스를 받으셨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